우리의 AI 주식 프로그램은 주식을 오늘 주식시장 마감 전에 buy하시기를 권합니다. 우리의 AI 주식 프로그램은 주식을 오늘 주식시장 마감 전에 sell하시기를 권합니다. 안녕하세요. BuyShortNow 컴을 운영하고 있는 한명욱 인사드립니다. 오랜 세월 동안 한국, 유럽 그리고 미국의 유수한 기업에서 IT 개발 업무를 한 경험을 바탕으로 주식 가격 변동을 예측하는 프로그램을 개발하여 여러분께 소개해드림을 기쁘게 생각합니다. 3년간 AI 개발 직원들의 수고와 노력, 수많은 테스트와 그리고 결과 분석으로 프로그램 아웃풋에 자신을 얻었고, 많은 사람에게 AI 주식 프로그램이 제공하는 매일매일의 주식 예측을 유튜브에 올림으로써 시간이 지나면서 더 많은 신뢰를 얻고자 유튜브 방송을 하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결과로서 여러분들에게 AI 프로그램의 파워를 보여드리고자 합니다. 사람의 두뇌로 내일 주식 가격이 오를지 내릴지를 판단할 때 수많은 경우의 수를 제한된 시간에 충분히 분석해야 하므로 어려움이 많고 정확한 분석을 하기엔 역부족입니다. 허나 저희가 개발한 슈퍼컴퓨터를 이용하는 AI 주식 프로그램은 수천 수만의 경우의 수를 빠른 시간에 분석하여 내일 주식이 오를 것인지 내릴 것인지를 결정합니다. 허나 AI 주식 프로그램이라고 100% 정확한 주가 예측은 불가능합니다. AI 주식 프로그램은 모든 경우의 수를 종합 분석하여 정확한 결정을 하려고 노력합니다. 알파고 AI 인공지능이 바둑을 두는 경우와 마찬가지 원리입니다. 유튜브에 예측 시작한 후 몇 달 시간이 흐른 후 AI 프로그램 예측대로 투자하였다면 얼마의 수익이 생기는지는 밝혀질 것이고 결국 여러분들의 AI 주식 프로그램에 대한 믿음도 쌓여갈 것입니다. 우리는 여러분의 국가에서 몇몇 회사를 선택하여 최근의 주식에 관한 뉴스와 함께 매일 주식장이 마감되기 몇 시간 전에 주식을 buy할 것인지 숏할 것인지 알려드립니다. 숏란 주식 가격이 내려갈 경우 반대로 수익을 내는 투자 선택입니다. 한국도 그렇지만 아시아 몇몇 나라에서는 숏 옵션이 없습니다. 이 경우 숏 대신에 sell을 하시면 됩니다. 여러분들의 행운과 재물복을 바랍니다. 허나 말씀드립니다. 본 방송은 투자 판단을 위한 AI 주식 프로그램의 조언일 뿐 투자 결정과 결과의 책임은 투자자 개인에게 있음을 알려드립니다.
삼성바이오로직스는 단일 클론 항체 및 바이오시밀러 제품을 위탁 개발 및 제조하는 한국의 바이오 제약 회사입니다. 삼성전자의 자회사입니다.
이 회사는 최근 코로나19 백신 개발 및 제조에 성공하여 뉴스에 등장했습니다. 2020년 12월 삼성바이오로직스는 아스트라제네카와 코로나19 백신 제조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또한 자체적으로 코로나19 백신을 개발해 임상 3상을 진행 중입니다. 삼성바이오로직스는 코로나19 백신 외에도 다양한 바이오 의약품을 개발 및 생산하고 있습니다. 암, 당뇨, 자가면역질환 치료제를 포함한 다양한 바이오 의약품을 개발 및 생산하고 있습니다. 삼성바이오로직스는 생물학적 의약품의 저가 버전인 바이오시밀러 제품 개발 및 제조에 성공하며 탄탄한 실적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삼성바이오로직스는 바이오 제약 업계에서 존경받는 기업입니다. 고품질 제품과 고객 서비스에 대한 헌신으로 유명합니다. 또한 혁신의 선두주자로서 새로운 기술과 프로세스에 지속적으로 투자하고 있습니다. 삼성바이오로직스는 장기 성장을 위해 투자하기에 좋은 주식입니다. 이 회사는 바이오 의약품에 대한 수요 증가의 혜택을 누릴 수 있는 좋은 위치에 있습니다. 이 회사는 또한 강력한 성공 실적과 혁신에 대한 헌신을 가지고 있습니다.
본 방송은 투자 판단을 위한 AI 주식 프로그램의 조언일 뿐 투자 결정과 결과의 책임은 투자자 개인에게 있음을 알려드립니다.
오늘 주식시장 마감 전에 아래 보이는 주식을 보유하고 계시면 셀하세요. 오늘 주식시장 마감 전에 아래 보이는 주식을 보유하고 계시면 셀하세요. 오늘 주식시장 마감 전에 아래 보이는 주식을 보유하고 계시면 셀하세요. 몇몇 사람들이 정말 오늘 주식시장 마감 전에 이 유튜브를 올리는 것이 확실한지 의구심을 가지고 있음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러한 의심을 종식시키기 위해 동영상을 유튜브를 올리기 바로 전인 지금 이 주식의 야후 화면을 보여드립니다. 화면에 보여지는 가격을 바탕으로 매일매일 AI 프로그램의 예측에 따라 투자할 경우 얼마의 수익을 얻었는지 향후 제공하겠습니다. NAVER 코퍼레이션는 인기 웹포털 네이버를 운영하는 한국의 인터넷 회사입니다. 네이버는 한국에서 가장 인기 있는 검색 엔진이며 이메일, 뉴스, 쇼핑, 엔터테인먼트 등 다양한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NAVER 코퍼레이션은 최근 몇 년 동안 글로벌 입지를 확장해왔으며 현재 100개국 이상에서 네이버 검색 엔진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NAVER 주식회사는 2022년 전년 대비 15% 증가한 10조 2천억 원, 미화 81억 달러의 매출을 달성했습니다.
영업이익은 전년 대비 20% 증가한 3조 1천억 원, 미화 25억 달러를 기록했습니다. 네이버코퍼레이션은 디지털 경제의 지속적인 성장에 따른 수혜를 누릴 수 있는 좋은 위치에 있으며 이 부문에 대한 노출을 원하는 투자자에게는 주식을 고려할 가치가 있습니다. 네이버코퍼레이션은 2023년 9월 26일 이커머스 기업 쿠팡을 20조 원, 160억 달러에 인수할 것이라고 발표했습니다. 인수는 2024년 초에 완료될 것으로 예상되며 이를 통해 국내 최대 규모의 인터넷 기업이 탄생할 것입니다. 또한 네이버는 2023년 9월 27일 새로운 스트리밍 서비스인 네이버 TV 플러스를 출시할 예정이라고 발표했습니다. 이 서비스는 다양한 국내외 TV 프로그램과 영화를 제공하며 100개국 이상에서 서비스될 예정입니다. 이 두 가지 발표는 투자자들로부터 호평을 받았으며 네이버코퍼레이션의 주가는 발표 이후 10% 이상 상승했다.
본 방송은 투자 판단을 위한 AI 주식 프로그램의 조언일 뿐 투자 결정과 결과의 책임은 투자자 개인에게 있음을 알려드립니다.
오늘 주식시장 마감 전에 아래 보이는 주식을 보유하고 계시면 셀하세요. 오늘 주식시장 마감 전에 아래 보이는 주식을 보유하고 계시면 셀하세요. 오늘 주식시장 마감 전에 아래 보이는 주식을 보유하고 계시면 셀하세요. 몇몇 사람들이 정말 오늘 주식시장 마감 전에 이 유튜브를 올리는 것이 확실한지 의구심을 가지고 있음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러한 의심을 종식시키기 위해 동영상을 유튜브를 올리기 바로 전인 지금 이 주식의 야후 화면을 보여드립니다. 화면에 보여지는 가격을 바탕으로 매일매일 AI 프로그램의 예측에 따라 투자할 경우 얼마의 수익을 얻었는지 향후 제공하겠습니다. 포스코 홀딩스. 포스코 홀딩스는 세계 최대 철강 생산업체 중 하나인 한국의 철강 회사입니다. 이 회사는 열연강판, 냉연강판, 스테인리스강, 전기강판 등 다양한 철강 제품을 생산합니다. 포스코 홀딩스는 최근 몇 년 동안 글로벌 입지를 확장해 왔으며 현재 100개국 이상에서 철강 제품을 판매하고 있습니다. 포스코 홀딩스는 2022년 전년 대비 10% 증가한 86.3조 원, 685억 달러 위 매출을 달성했습니다. 영업이익은 전년 대비 25% 증가한 20조 7천억 원, 165억 달러를 기록했습니다.
포스코 홀딩스는 글로벌 경제의 지속적인 성장에 따른 수혜를 누릴 수 있는 좋은 위치에 있으며 철강 섹터에 대한 노출을 원하는 투자자는 주식을 고려할 가치가 있습니다. 포스코 홀딩스는 2023년 9월 26일 베트남 신규 철강 생산 설비에 10조 원, 81억 달러를 투자한다고 발표했습니다. 신규 설비는 2026년에 완공될 예정이며 이를 통해 포스코홀딩스의 철강 생산 능력이 10% 증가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또한 포스코홀딩스는 2023년 9월 27일 기존 철강보다 더 강하고 가벼운 신강종을 개발한다고 발표했습니다. 이 신강종은 자동차, 건설, 항공우주 등 다양한 산업에 활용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두 발표 모두 투자자들에게 호평을 받으며 포스코홀딩스의 주가는 발표 이후 5% 이상 상승했다.
본 방송은 투자 판단을 위한 AI 주식 프로그램의 조언일 뿐 투자 결정과 결과의 책임은 투자자 개인에게 있음을 알려드립니다.
오늘 주식시장 마감 전에 아래 보이는 주식을 보유하고 계시면 셀하세요. 오늘 주식시장 마감 전에 아래 보이는 주식을 보유하고 계시면 셀하세요. 오늘 주식시장 마감 전에 아래 보이는 주식을 보유하고 계시면 셀하세요. 몇몇 사람들이 정말 오늘 주식시장 마감 전에 이 유튜브를 올리는 것이 확실한지 의구심을 가지고 있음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러한 의심을 종식시키기 위해 동영상을 유튜브를 올리기 바로 전인 지금 이 주식의 야후 화면을 보여드립니다. 화면에 보여지는 가격을 바탕으로 매일매일 AI 프로그램의 예측에 따라 투자할 경우 얼마의 수익을 얻었는지 향후 제공하겠습니다.